길가에 이름 없는 꽃이 한 송이 피어 있었어요. 그 꽃은 아무도 불러주지 않는 꽃이었어요. 그래서 이름 없는 꽃은 항상 생각했어요.
나는 아무도 찾아주지 않고 길가에 아무렇게 피었는데 내가 무슨 꽃이야.
다른 꽃들은 항상 이름 없는 꽃을 놀렸어요. 봄이 되면 벚꽃이 이름 없는 꽃에게
나는 봄만 되면 사람들이 나를 보러 꽃놀이를 오는데 너는 아무도 찾지 않지.
라고 놀렸고, 가을이 되면 국화가
나는 가을의 여왕인데 너는 이름도 없지.
라고 놀렸어요. 주변의 모든 꽃들이 이름 없는 꽃에게 내가 그러고도 꽃이야 라고 비웃었어요. 이름 없는 꽃은 항상 슬퍼했어요.
우와, 작고 이쁜 꽃이다.
이름 없는 꽃은 그때 생각했어요.
아, 나도 꽃이구나. 작고 예쁜 꽃.
그때부터 이름 없는 꽃은 작고 예쁜 꽃이 되었습니다.